안녕하세요. 오늘의 포토의 아나운서 박소희입니다.
김효정입니다. 네, 오늘 소희 씨가 가져온 사진은 한국과 중국의 국기가 보이고요. 또 현수막도 보이는 걸 보니까 아무래도 오늘 방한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사진인가 보군요.
네, 맞습니다. 제가 가져온 사진은 바로 중국 대사관 앞에서 오늘 방문한 시진핑 주석을 열렬히 환영하는 인파의 사진인데요.
네.
사진에서는 제대로 보이지 않지만 보도에 따르면 갸오이다오는 중국 땅이라는 플랜카드를 들고 열렬히 환영을 했다고 하네요.
네, 댜오위다오면 센카쿠 열도라고도 하는데 중국과 일본이 영토 분쟁 중인 곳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참 일본은 여기저기 참 적이 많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얼마 전 일본의 집단 자위권 행사 의결에 관련해 일본에 반대하는 양국의 국민들의 공조가 더욱 단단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우리 정부 측도 오늘 방문한 시진핑 국가주석의 방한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고 들었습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이 작년에 미국을 방문을 했을 때 퍼스트레이디 대행을 두지 않았었는데요. 이번 시 주석 방문 때는 이 원칙을 바꿔서 조윤선 정무수석에게 퍼스트레이디 대행역을 맡겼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만큼 이번 한중 정상회담이 중요하다는 걸 의미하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그럼 이번 만남, 과연 어떤 대화가 오갈 것 같나요?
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양국의 관계를 설정하고 한중 FTA 협상 문제, 문화교류, 동북아정세 등 논의 등 이번 시 주석 방한의 4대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중국의 유명 신문사죠. 이 신화사가 중국은 주변국 관계를 고도로 중시한다면서 각 국가들이 우호 관계를 맺고 민심, 화폐, 무역, 물류망, 정책 소통 등 5가지가 통하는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이번 방안은 중국의 외교 이념을 다시 한번 실천하는 장이 될 것이다 라는 평가를 내놨습니다.
네, 이번 방문은 시진핑 주석이 국가 주석이 된 후에 한국을 처음 방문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동북아 정세가 갈수록 복잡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방한은 전 세계적으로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방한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 서울대를 방문한다고 들었는데요.
네, 정확하게 알고 계신데요. 우선 일정은 1박 2일로 진행이 됩니다. 조금은 빠듯한 감이 있죠.
네.
오늘 오후 4시에 청와대를 방문을 해서 박근혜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갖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청와대 영빈관에서 열리는 국빈 만찬을 끝으로 오늘의 이 첫날 일정은 끝이 나고요. 내일 양국 기업인 400여 명이 참석하는 경제통상협력 포럼에 박 대통령과 함께 참석을 해서 기조연설을 하게 됩니다. 이때 정의화 국회의장 그리고 정홍원 국무총리도 만나게 되는데요.
네.
네, 그 다음에 효정 씨가 말한 그 서울대에 가서 강연을 하게 됩니다. 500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하니까 이 젊은이들과 소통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소파를 치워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아, 소파를 치워달라고 했다고요?
네.
아무래도 국가 주석이다 보니 뭐 테러의 위험이라든가 그런 데 노출될까 봐 걱정하는 건가요?
네, 저도 처음엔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학생들과 동등한 대우를 해달라면서 특급 의전은 이제 원치 않는다라는 의사를 밝혔는데요. 그래서 서울대 측도 귀빈용 소파와 테이블, 장식용 꽃꽂이 등 이런 걸 이제 다 버리고 평범한 사무용 의자 등 소박한 의전 계획을 다시 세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네, 그런데 서울대 공학교육센터를 무대로 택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시 주석이 공학도 출신이라서 그런 거겠죠?
그렇습니다. 네, 정확하게 알고 계신데요.
네.
이 중국의 MIT라고 불리는 칭화대 공대 화공과 이제 출신입니다. 1975년에 입학을 해서 기초 유기합성이라는 걸 전공을 했는데 시 주석이 국가를 움직일 공학도를 가까이서 보고 싶다라는 뜻을 전해서 이렇게 무대를 설정했다고 합니다.
네, 이번 만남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만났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알맹이가 꽉 찬 알찬 만남이 되기를 바랍니다.